Let's go now. The times are pretty good, yeah? This is for the fog roller, bruh. Hello, hello, hello.
It's a Friday and it's almost winter time.
And it's cold.
Just laying down on Twitter watching vines. The sky's overcast and I'm taking advantage. Say it's too cold out, but Kelly overreacts it. When you live in this city and it's in the
코트, 숏코트 입고 청바지에 안에 니트 이렇게 입었어요. 참 맛있었는데. 뭐가 잘 먹어? 맛 괜찮습니까?
익었어. 너무 부드러운 느낌인데, 공항이 오히려? 갑자기 머리 딱 좋은. 그래? 아, 그래서 내가 좋아졌나? 응. 볶음밥이 찐이야. 볶음밥이 좀 다른 것 같다. 진짜 맛있다. 안 맵고 맛있네. 맛있지? 볶음밥이 찐이야. 맛있다. 저녁 때가
많잖아. 다 오는 것 같던데. 16명 아니요? 좀 그러더라고. 그래야 하려고. 내가 상 하나 내가 딱 좋아. 이렇게 한번, 이렇게 돌려볼게.
커피 맛 괜찮아?
하나 빼니까 딱 좋아. 난리 났어.
그래? 오, 이거 식감이 되게 특이하다.
응. 음. 로피즈는 이런 맛은 없잖아.
응. 예쁜 건 여기가 더 예쁘지 않아? 오씨.
잘 먹겠습니다. 돈가스. 금산재면소 탄탄면. 이거 진짜 가서 먹었을 때 너무 맛있어가지고 잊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자주 가긴 좀 거리가 있어서 밀키트가 있어서 한번 시켜봤고, 이거는 아까 거랑 똑같은 건데 고구마 치즈 돈가스. 이거는 요거트. 요즘에는 그릭 요거트 잘 안 먹어요. 가성비가 너무 구린 것 같아서 잘 안 시키고, 이거는 훈제오리. 이거는 처음 시켜봤어요. 혼신마켓 명란마요. 초점이 잘 잡히고 있나? 이건데 제가 명란 아보카도 덮밥을 많이 해먹잖아요? 네, 명란 마요로 해먹어도 맛있다 그래서 이거는 비비고 고등어구이. 전자레인지로 돌리면 되는 거라 생선 구울 냄새 걱정 안 해도 되고, 그리고 맛있습니다. 한번 먹어보고 맛있어서 2개를 시켰고요. 이게 유통기한도 꽤 넉넉하고 카레가 이게 채담 카레, 그러니까 채소 야채 카레인데 되게 맛있어요. 그리고 해먹기도 편하고 아까 그 돈가스 같은 거 위에 올려서 먹어도 맛있고 아무튼 간편하게 먹을 수 있어서 이것도 두 개 사봤습니다. 네, 제가 자주 먹는 즉석 곤약밥인데요. 저는 집에 밥솥이 없어서 밥을 해먹지 않거든요. 대신에 이런 즉석밥을 먹는데 이게 굉장히 맛있습니다. 여기 거만 지금 몇 박스째 시켜 먹고 있는데 쿠팡에서 로켓 배송이 돼, 아니 로켓 배송? 그게 돼가지고 이거는 대신물산의 현미 곤약밥이에요. 완전 100% 곤약이 아니라 현미 곤약 이렇게 섞인 거. 근데 진짜 저는 이게 익숙해져서 그런가? 맛있고 처음 먹을 때도 맛있었어요. 저는 이런 즉석밥을 두고 먹습니다. 왜 안 까지니? 이게 이렇게 생겼고요. 햇반이랑 똑같이 생겼고 150g에 120칼로리밖에 안 돼요. 맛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요즘에 신상인 거 불닭 떡볶이인데 저는 불닭 납작당면 먹어보고 싶었거든요. 로제 불닭 납작당면. 근데 그건 못 찾아서 CU에 판다는데 저는 세븐일레븐에서 찾았습니다. 요거랑 이거는 제가 불닭에서 좋아하는 4가지 치즈 불닭. 이거 맛있어요. 그냥 불닭은 요즘 먹으면 속이 쓰려가지고 아무튼 이렇게 장을 봤습니다. 끝!
나 지금 계속 그 얘기만 하다 왔어. 영희 씨는 이거 나 애플 햄 치즈 먹어볼래.
긴 거?
이거 하나랑 그 앞에 가린 거 검단 신도시 아파트. 정말 너무 힘들었어.
아니 왜 확 작아졌어?
살이 빠져가지고 그런가?
근데 원래 나 막 나랑 엄마랑 어.
넌 김포로 갔었냐? 선생님이 딱
후추 그라인더 진짜 커. 봤어?
잘 갈리죠.
후추 냄새가 좋다. 맛있겠다.
우리 먹고 나중에
둘이서 두 개만 시켜도 양이 많은데?
엄마는 그럼 하는 방법 알겠네. 이렇게 저 물을 섞어서 먹는 거야. 이게 신기하다. 이게 아메리카. 엄마 손. 얘는 어떻게 먹기가 좀 녹아야 되겠는데? 아, 살짝 이렇게 떠진다. 좀 먹다가 저거 뿌려 먹으면 되겠다. 맛있네. 러그가 왔어요. 포장 너무 예쁘다. 쿠션도 왔습니다. 쿠션이 되게 빵빵해요. 귀여운 집이랑 소가 그려져 있고 이렇게 파란 하늘이 있는 소파가 화이트 톤인데 화이트 톤 소파랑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이 러그는 이렇게 포장이 왔는데 이런 발매트입니다. 이게 스위스인데 이거 예뻐서 어떻게 발매트로 쓰지? 너무 예쁜데? 제가 진짜 가고 싶은 곳이 유럽 국가 중에 스위스가 있거든요. 근데 진짜 너무 대리만족되는 제품이네요. 이걸 보니까 스위스가 더 가고 싶어졌어. 이건 대리만족이 아닌가? 직접 찍은 사진들이라고 합니다. 소파가 좀 밋밋했는데 이거 두니까 좀 포인트가 되는 것 같아요. 메뉴가 today 메뉴 매일매일 달라지나 봐. 오늘 먹어보고 맛있으면 또 와서 먹어.
먹기가 너무 기대돼. 링귀니도 맛있을 것 같아.
오, 얘가 아주 망치.
하게 초점을 줬다가 맞추고 있었네. 주인이 여기 있는데 어디다 초점을 맞추고 있니?
맛있겠다.
밖에서 마스크 벗은.
연필이겠지? 그냥 연필인데 예쁜 거겠지?
어떤 특별한 기능 없.
나 이거 사놓고 단 한 번도 쓰지 않았잖아. 그냥 그저 관상.
관상이야, 관상.
설마 아핀이니? 이거 너무 예쁘다. 샤프인가? 아, 이거 진짜 추억의 샤프다. 이런 거 옛날에 많이 샀는데. 야, 예지야. 15개 세트에 1,000원이면 살만하다.
또, 또, 또.
살만하지 않나? 카메라. 예뻐.
진짜. 이 색보다 얘가 더 예쁘다.
어, 난 이 위에 얘네 둘도 예뻐.
꽂히는 음,
너무 필요하다구나.
이거
냉장고에 딱 이런 거 붙이기 얼마나 좋아.
예쁘다. 하얀색도 있어.
Oh my god, 야, 흰색도 너무 예뻐. 3,000원?
합리적이야, 나름.
너무나. 너무나 합리적이야. 귀여워. 너무 예쁜데?
짜증나.
너무 예쁘잖아.
너무 예뻐.
색깔 너무 예뻐.
그리고 사이즈가 너무
노랑에 파랑. 우리 집에 예쁜 쓰레기들 방 같은 거 하나 주면 안 되나?
너가 걔네 집에 얹혀 사는 거 같잖아.
저 수저 받침인가? 이거 수저 받침 얘네 너무 귀여운데?
얼만데?
색깔 왜 이렇게 비싸?
13,800원.
브랜드라 이거야?
아, 근데 얘 너무 거슬려.
너무 거슬려. 나 그 앞에 토끼 두 마리.
귀여워.
귀여워. 아, 카드도 되게 귀엽네. 냉장고에 붙여놓으면 너무 예쁘겠다.
음.
싹 바꿔?
아, 잠깐만.
이거 뭐야? 쟤 왜 저렇게 손을 모으고 있는 거야?
정중해. 너무 귀여워.
귀여워. 이거 씨, 머들러야? 빨대야!
스탠 빨대 스탠.
나 집에서 빨대 쓰는데?
어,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운데? 또 귀여운 거 사지 않기로 했잖아. 나 시크 도도해질 거라고.
다짐한 지 10분도 안 됐는데.
이런 거.
나
거기 못 단다고.
얘 뭔데?
야, 그거 너무 너 같아. 너무 너 같아. 왜 본인 뭐예요를. 왜 본인 같아.
이거 너무
이것도 너 같아. 야, 뭐야. 너무 귀엽잖아.
귀여워.
아니, 이 시옷 모양 몸통도 너무 어처구니가 없어.
아, 얘 여기 있네.
얼마야? 아, 얘네. 진짜 어이없다, 너. 얘, 너 진짜 어이없다. 귀엽잖아. 나 어디다 진짜 붙여보고 싶다 싶어. 내 가슴팍에 붙이고 다닐 수도 없고. 야, 얘 뭐야?
얘 여기 없나?
야, 얼마냐?
얘 19,000.
사고 싶어, 사고 싶어. 야, 너무 사고 싶은데?
아, 너무 귀여워. 그냥 쭉 같이 살길 바래.
우리가 안 원하는 게 가장 큰.
감사합니다. 아. <laughs> 밖에서 너무 쳐다보시는데?
맛있어 보이나 봐.
맛있어 보여.
만족스러워 할 것 같아. 하는데.
내 말이 돈 아까워 죽겠다니까?
근데 또 끊으면 아쉬워.
맛있겠다.
짠.
나 최근에 본 게 모노노케 히메. 저것도 보다 말았을걸? 본 거 또 보고 본 거 또 보고.
이미 다 본 것 같아, 주위에서 하도 말해서. 맨날 보니까. 나 뭔지 알아? 그 여덟 근데 원래 절대 오뎅 칸데. 취향. 응. 맞아. 빌려갔다는데. 넌 어렸을 때부터 계속 거기 다니까. 애니메이션 만드는 수업을.
맛있겠다. 야옹아, 야옹아. 헉, 쳐다보는 거야? 너무 작다.
회사에서 이건 아니다 싶은 거야. 근데 우리 회사 엊그저께 며칠 만에 다시 했더니 영상이 나오는 거야. 그래가지고 어제 그 주말 금요일에
근데 어차피 재택하니까 그렇던데? 그래서
사람들이 있어. 그 중에 하나였던 거야. 그래가지고 우리 회사가 난리가 난 거야.
점프. 가족이 확진해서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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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근데 어차피 재택하니까 그렇던데? 그래서
사람들이 있어. 그 중에 하나였던 거야. 그래가지고 우리 회사가 난리가 난 거야.
점프. 가족이 확진해서
아,
이거 너무 귀여워. 너 내 클로버 이런 거 어떻게 만들어? 진짜 신기하다.
나도 그런 거 보는 것 같아.
Thank you.
너무 맛있다.
응. 짜장 떡볶이를 할 건데 맛있을까? 떡을 지금 냉동실에서 방금 꺼내가지고 떡을 물에 불리라고 하십니다. 너무 꽝꽝 얼기네. 맛있겠다. 콜라랑 같이 먹어야 돼.